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유독, 네. 오늘 삼성화재 팀장님들 이렇게 정말 <laughs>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셨네요. 오늘 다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이런 시간 갖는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그리고 저 유독 준비를 이제 다 좋아하시는 이제 연예인들 맞아주시지만 유독 제 눈에 띄는 피켓이 있어요. 네, 주현미의 러브레터 이렇게 <laughs> 만들어 오셨는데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매일 아침 9시서부터 11시까지 러브레터를 연애 편지를 띄우고 있습니다. KBS 2라디오 듣고 계세요? 받고 계시구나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, 오늘 특별히 또 제가 여러분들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아는 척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저는 처음 이 페스타에 참여를 하는데 이게 얼마나 멋진 시간인지 노래 한 곡 부르고 나서 바로 깨닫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그리고 <laughs> 신동엽 씨가 소개해 주신 팀장님의 그 사연 무대 뒤에서 들었는데 아주 갑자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. 이 자리에 어디 계시겠죠? 거기 계세요? 네. 제가 그쪽으로 좀 가볼까요?
잠깐만요. 거기 계세요? 아까 사연 보내주신 분? 사연 보내주신 분.
네네네.
아, 그러시구나.
저기
아, 맞아요.
저기 지금, 네, 손 흔들고 계신데.
아, 지금 서서 이렇게 손 흔드시는 분. 야, 아, 얼마나 꿈만 같겠어요. 그리고 아마 지금 저 위에서 할머니가 굉장히 행복해하면서 뿌듯해하면서, 아, 우리 손녀 덕분에 주현미 씨 노래를 이렇게 듣는구나.
네. 네.
아마 행복해 하실 거예요. 아니, 근데 사실 진짜 이런 사연 아마, 저기 계세요.
네.
저기 계세요. 지금 보이시죠? 예, 저분입니다. 저분. 지금 서서 손 흔드는 분. 예. 아, 행복하시죠? 네. 아니, 근데 진짜 이런 사연, 가수로서 이렇게 활동하면서 아마 이런 사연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.
감사합니다. 네. 그러니까 할머니 손에 크셨다고 그랬는데 할머니께서 좋아해 주시고 또 손녀까지, 그러니까 3대를 이어서 제 노래가 이렇게 사랑받았다고 생각하니까 제 할머니는 지금 안 계시지만
아유. 예, 예.
아, 할머니 오셨다고요?
아, 할머니 오셨어요?
아, 그래요?
어디?
아, 죄송합니다. 할머니 죄송합니다.
세상에.
아니, 멀쩡하게 잘 계신 분을, 죄송합니다. 소원을 못 들어드렸다 해서 저는, 근데 같이 오셨다고요?
아, 같이 오셨어요?
아, 그래.
더 부담스러웠네요.
야, 큰일 날 뻔했네. 어휴, 큰일 날 뻔했네. 예. 아, 그럼 진짜 이 손녀 덕분에 할머니가 소원 성취 한 셈이네요.
네. 아, 삼성화재 멋집니다.
저는 갑자기 여기서 왜 저한테 이렇게 화를 내시나? 제가 일단 같이 왔더니 막 왜 그러시나 했더니, 아이, 예, 할머니. 아유, 아, 그래. 아유, 그냥, 아유, 제가 좀 너무 죄송해서 나중에 좋은 할아버지라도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네요.
네.
아유, 죄송. 혹시 생각 있으면 삼성화재로 사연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자, 아, 참, 이렇게 노래가 그 사람에게 힐링이 되고 또 삶의 가장 큰 축복으로 다가올 때가 있는데, 아, 그래서 가수라는 직업이 그냥 저희, 대중, 뭐, 가요 하시는 분들이 아마 저는 연예인 중에서 가장 행복한 직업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늘 해요.
네. 정말 행복한데요. 특히 이런 사연을 듣고 또 이렇게 무대에서 함께하는 시간은 정말 뭐로 표현할 수가 없죠. 네.
예. 아니, 혹시, 잠깐만요, 할머니. 지금 나 할아버지인데 혼자 왔다 하시는 분. 그래서, 즉석에서 여기서 좀 뭔가 소개를 하고 싶은데, 아, 근데 할아버지들은 쑥스러워서 손을 안 들어요. 예. 할머니들은 손을 잘 드시고. 아무튼 중간중간에, 좀 생각이 있다면, 내가 하겠어 하면서 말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할머니 더욱더 행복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요.
예.
네.
자.
계속해서 제가 준비한 노래, 오늘 준비한 노래 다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다음 곡은 뭔가요?
다음 곡, 네, 짝사랑 그대 갈게요.
네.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같이 불러주세요.